타사 대비 칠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고 보장은 이백만 원까지 매월 생활비, 일 년이면 이천사백, 십 년이면 이억 사천, 이십 년이면 사억 팔천 이렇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미친 대박 이월 이십팔일까지 딱 이 주간만 판매가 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가입을 하셔라. 자, 저 보험왕과 함께하는 돈이 되고 살이 되고 피가 되는 정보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어, 딱 이 주간만 판매가 되는 네, 신한 라이프에서 판매가 되는 복합재가죠. 그전에는 복합재가 한도가 매우 적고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아, 이거 복합재가 뭐 괜찮은 거야? 어, 좀 이렇게 의심이 될 수도 있고요. 복합재가라는 단어를 잘 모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아, 이번 달에 정말 죄송하지만 복합재가 정말 보험료가 타사 대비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이게 이 주밖에 판매가 안 되는 거죠. 다다음 주 이월 이십팔일 이게 이 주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이 주 있으면 다시 원상 복귀, 삼월 달부터는 지금 현재 육십 세까지는 이백이 백만 원으로 다시, 어, 원상 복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육십일 세부터 육십오 세는 지금 백만 원짜리가 다시 오십만 원 내려갑니다. 그리고 육십오 세 이상은 지금 현재 오십만 원까지 가입이 되지만 다음 달 삼월 달부터는 오십만 원이 이십만 원으로 축소가 될 예정이라는 거죠. 자, 복합재가 어떤 분들은 그래요. 보험료가 싼 대신 칠십 퍼센트 이상 보험왕이 얘기한 것처럼 저렴한 대신 보장받기 쉽지 않아. 아, 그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왜냐면 우리가 복합재가라는 건 여섯 가지 항목이 있어요. 재가급여 복합재가를 알기 전에는 우리가 육십오 세 전후로 노인성 질환 스물한 가지 진단을 받고 육 개월 동안 호전이 되지 않아야 장기요양 등급 신청 자격이 주어져요. 그리고 육십오 세 넘으면 일단 남녀노소 누구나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국가, 우리가 대한민국 사람이라고 하면 납세 의무, 일단은 건강의료보험을 내-, 납입하잖아요. 이 중에서 십일 퍼센트는 노인 장기요양 보험료로 쓰이고 있어요. 그런데 육십오 세 넘으신 분들, 특히 그 전에 일 등급부터 이, 삼, 사, 오 등급, 인지지원 등급까지 여섯 개 항목에 대해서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건데요. 육, 어, 인지지원 등급이나 오 등급은 치매 등급이에요. 치매가 아니면 등급 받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근데 솔직히 가장 많이 걸릴, 어, 등급은 몇 등급? 사 등급이라는 거죠. 디스크, 관절, 인공관절, 여러 가지 뼈마디 척추 쪽으로 아프시고 수술하든 수술 안 하든 일상생활을 전적으로 부분적으로 상당 부분 일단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장기요양 등급 신청을 하면 등급 판정받고 국가에서 팔십오 퍼센트 지원을 해주고요. 십오 퍼센트는 본인 부담금으로 납입을 하는데요.
일단은 국가에서 운영되는 모든 장기요양 등급받고 일단은 여섯 가지 부분에 대해서 일단은 이용하시면 월 일 회만 이용하셔도 일단 내가 가입한 금액만큼 내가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삼백만 원이든 삼백만 원, 이백만 원 없죠. 그래서 백만 원까지 장기요양 등급받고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생활비를 매번 매월 일단은 보장 만기까지 내가 구십 세든 구십오 세든 백 세든 보장 만기까지 세팅한 금액, 어, 만기까지 매월 생활비를 받을 수가 있는 건데요. 복합재가는. 하지만 이 여섯, 여섯 가지 중에 다섯 가지죠. 방문 요양이나 방문 간호, 방문 목욕, 주야간 보호, 그 다음에 단기보호. 이 주야간 보호는 다른 말로 daycare 센터 혹은 노치원이라고 하는데요. 이 다섯 가지 중에 두 가지를 이용하면 복합재가 약 칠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금액으로 그것도 백만 원이 아닌 이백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타사에 매월 백만 원 받으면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돈 십만 원이 넘어가져요. 하지만 신한라이프는 약 사만 원 정도가 나오고요. 똑같이 금액을 했을 때, 그리고 이백만 원 넣었을 때는 팔만 원 정도 나오기 때문에 타사의 백만 원짜리보다 훨씬 더 저렴한 장점이 있고, 두 번째는 일단 가성비 부분에서 매우 좋기 때문에 신한라이프의 업계에서 사 위죠. 빅쓰리, 삼성, 교보, 하나에 이어서 약 사 위에 랭크되어 있다 보니까 보험금 지급 여력이나 회사의 규모, 회사의 재무 상태는 매우 꾹꾹꾹 이라는 겁니다. 근데 단점이라고 하면 좀 전에 설명드렸잖아요. 일단은 그 전에 있던 재가급여는 이 여섯 가지 중에 한 부분만 일단은 사용을 해도 백만 원 생활비가 나왔다고 하면 일단은 복지용구를 제외한 이 다섯 가지 중에 두 가지를 이용하시면 내가 가입된 금액을 약 칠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금액으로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번 달 이월 이십팔일 다음 주 금요일까지만 판매가 되고요. 그 이후에는 일단은 한도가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한도가 절반 이상 내려가기 때문에 이번 달까지는 육십 세까지는 이백, 육십일 세에서 육십오 세까지는 백, 육십오 세부터 이후로는 이 오십만 원으로 가입이 된다는 거. 다음 달에는 오십이 아닌 이십만 원으로 한도가 내려가고요. 네, 복합재가 정말로 타사 대비 칠십 퍼센트 저렴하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가입하세요. 저도 다음 주에 가입하고 청약서 제가 가입한 내용을 증권을 올려드릴게요. 저 보험왕도 아무거나 가입 안 해요. 하지만 정말 찐 그런 보험 상품, 가성비나 보장 면에서 정말 미친 듯이 좋은 상품들은 저 스스로도 가입을 하고 있답니다. 딱 이 주만 판매해요. 복합재가 두 가지만 이용하면 돼요. 하지만 이 상품은 약 칠만 원, 팔만 원만 납입해도 매월 이백만 원씩 육십오 세 이상부터 일단은 구십오 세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 신한 복합재가는 삼십 세부터 칠십오 세인데요. 타사 같은 경우는 이십 세부터 가입이 가능한 상품이 있어요. 케이비생명 같은 경우. 그리고 칠십오 세까지인데요. 동양생명은 팔십 세까지 가입이 가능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도 노인성 질환이 아니라도 고혈압, 당뇨, 뭐 고지혈, 지병이 있으신 분들 플러스 가산금, 가산점이 되고요. 그거 외에도 뭐 허리 디스크 아니면 척추, 관절 수술 이런 거 하면은 사 등급 나올 확률 높습니다. 자, 장기요양 등급 일단은 어, 좀 전에 설명드린 거 다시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예, 제 주변에 계신 분들 진짜 육십오 세 넘으신 어르신분들, 예, 육십오 세 넘으신 어르신분들 장기요양 등급 일단은 재가급여 두 개, 세 개, 네 개 정도 가입한 다음에 거의 세 달, 네 달 있다가 장기요양 등급 판정 받고 납입 면제가 되기 때문에 보험료 안 내셔도 되고, 특히 흥국생명 같은 경우는요, 납입 지원이 돼요. 납입 면제는 보험료를 그날부터 진단받으면 안 내도 되지만, 흥국생명은 어, 내가 앞으로 낼 보험료, 내가 이십 년 납입인데 일 년치 냈다 그러면 앞으로 십구 년치를 전부 다 보험료를 돌려준다는 거죠. 그리고 납입 지원도 되고, 그리고 또한 납입 지원 플러스 옆에서 뭐가 된다? 납입 지원 플러스 일단은 장기요양 등급 받으면 매월 생활비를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실제로 제 주변에 두 개, 세 개, 네 개 한도가 중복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세 개, 네 개, 다섯 개 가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몇 달 이후에 장기요양 등급 받고 보험료 안 내시고 매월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받으신 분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손해율도 어떻게 보면 매우 매우 높다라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특히 남자가 여자보다 오십 퍼센트 정도 더 저렴해요. 장기요양 등급은요, 여성분들이 칠십 퍼센트 이상 많이 등급을 받고 있고요. 특히 그리고 여성분들이 남성보다 한 십 년 이상 오래 살기 때문에 평균 수명이 그렇기 때문에 보험료가 비쌀 수밖에 없어요. 주야간 보호도 복합재가에 포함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각 회사마다 정말로 저 보험왕이 썸네일에 나온 대로 여기 썸네일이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여섯 가지 중에 복지용구를 제외한 다섯 가지를 월 이 회만 이용하시면 일단은 그 이백만 원씩 생활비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육십육 세에서 칠십 세까지는 재가급여 합산 구십만 원까지만 가입이 돼요. 그래서 복지용구 십만 원, 주야간 삼십만 원, 복합재가 오십만 원. 그래서 구십만 원씩 매월 따박따박 받을 수가 있다. 지금은 육십오 세 이후로는 복합재가 오십만 원까지만 가입이 되는데요. 저번 달 일월 달이나 다음 달 삼월 달 되면 이 오십이 다시 이십만 원으로 축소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주 이후에는 이 오십이 다시 이십으로 내려가고 주야간도 삼십이 십만 원 내려갑니다. 에이, 신한 말고 타사도 있잖아. 타사는 복합재가가 없어요. 그래서 정말 저렴한 복합재가 신한 라이프로 준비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복합재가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일단은 매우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복합재가 지금 복지용구 이십만 원 매월 바-, 보장을 받을 수 있고요. 자, 복합재가 이백만 원 어떻게 받나요? 자, 재가급여는 두 가지 이상 이용하면 받을 수가 있어요. 복지용구 제외한 주야간이나 방문요양, 혹은 뭐 주야간이나 방문목욕, 아니면 방문간호나 단기보호, 이렇게 다섯 가지 중에 두 가지만 이용해도 매월 이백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 자, 육십 세까지는 이백만 원이고요. 육십일 세에서 육십오 세는 백만 원, 육십오 세 넘으면, 어, 오십만 원까지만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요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일단은 디비생명입니다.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로 해드렸고요. 사망보험금 오십만 원, 일 등급부터 오 등급으로 재가급여 등급 받으면 매월 칠십만 원, 그리고 일, 이 등급, 어, 시설에 입소했을 때는 매월 육십만 원, 그리고 데이케어 센터 노치원에 일단은 매월 일 회 이상 이용했을 때는 육십만 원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험왕 노치원이나 데이케어 센터는 월 일 회 가면 원장님이 못 오게 하던데요. 맞아요. 노치원이나 데이케어 센터는요, 월 십 회에서 십오 회 이상은 가야 돼요. 그 이상으로, 이하로 가면은 나중에 안 받아요. 근데 제가 월 일 회 이상은 뭐냐면 월 일 회 이상 가서 일단은, 어, 갔다는 그 증명서류만 제출하면은 육십만 원 보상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디비생명 일단은 재가급여 칠십만 원 나오고, 그 다음에 어, 데이케어 센터는 육십만 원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 년 나 구십 세 만기였을 때 육만 사천 원, 육만 사천 원 간단하게 기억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케이디비생명이에요. 아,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이십 년 나 구십 세 똑같고요. 사망보험금 백만 원, 그 다음에 제가 시설에 입소했을 때 백만 원씩 구십 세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인지지원등급으로 주야간 보호센터 노치원에 갔을 때 매월 삼십만 원씩 받을 수 있고요. 납입 면제도 있고, 이렇게 넣으니까 보험료가 얼마다? 십사만 원. 보험료가 좀 저렴한 편이 아니죠. 부담스러운 금액입니다. 그러면 아까 전에 디비생명은 육만 원인데 십사만 원. 보험료 차이가 많이 나죠.
자, 케이디비생명 오십 세 여성이고요. 이십 년 나 구십 세, 사망보험금 백만 원, 일 등급부터 인지지원 등급으로 일단은 주야간 보호센터 이용하시면 육십만 원, 주야간 보호센터 육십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복지용구, 네, 그래서 요실금 팬티나 미끄럼 방지양말, 예, 물, 어, 구입하면 삼십만 원, 합의 구십만 원. 그러니까 인지지원 등급이나 복지용구, 주야간 보호센터 시에, 어, 이제 통원으로 갔을 때는 구십만 원, 케이디비생명이 가장 높은 한도로 가입이 가능하죠. 하지만 일단은 일 등급부터 오 등급으로 일단 가시게 되면 여기 보시면은 오십만 원 나오고요. 중증, 그래서 일, 이 등급으로 일단은 그 요양원에 입소했을 때는 백만 원 나오고요. 그다음에 보험료 납입 면제, 그래서 보험료가 구만 육천 원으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케이디비생명은 보험료가 저렴한데요. 고지사항이 머리만 고지사항이 아니고 머리 외에, 머리 외에 일단은, 어, 이렇게 건강보험 가입한 것처럼 삼 년, 삼 개월 이내에 입원 수술, 그 다음에 일 년 이내에 의사로부터 재검사, 오 년 이내에 일단 입원 수술, 칠 이상 통원치료, 삼십 이상 약복용, 이런 부분들을 고지사항에 포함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동양생명 이십 년 나 구십 세 만기로 사망보험금 백만 원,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재가 서비스를 매월 한 번만 받아도 백만 원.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보험금 받기는 매우 쉽죠. 그 다음에 일, 이 등급 시설에 입소했을 때 얼마요? 백만 원. 예, 요양원에 입소했을 때 백만 원 나오고, 일 등급부터 인지지원 등급으로 노치원, 주야간 보호센터 가시면 육십만 원 나오고, 그 다음에 보험료 납입 면제까지 같이 넣어드리니까 보험료가 구만 이백이십일 원. 오십 세 여성 기준일 때, 오늘 똑같이 다 오십 세 여성 기준이에요. 때 구만 원대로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라이나 생명. 우리가 그 전에 많이 가입했다가 일단은 납입 면제도 중증 치매 시에 납입 면제이기 때문에 타사의 장기요양 등급받고 납입 면제가 아닌 부분들이 아쉽다는 거. 자, 이 오만 원은 주계약인데요. 중증 치매로 씨디알 삼 점. 네, 씨디알 삼 점 받고 평생 오만 원씩 나오는 거예요. 이십 년 나 구십 세, 이십 년 나 일단은 오십 세 가입이니까 오십 세 때부터 사십 년 후면 얼마죠? 사십 년 후면은 구십 세죠. 그래서 구십 세까지로 설정해 보았습니다. 타사랑 동일하게. 자, 집에서 집중간병 재가급여 칠십만 원이에요. 백만 원에서 칠십만 원 한도가 내려갔죠. 그래서 요즘에 라이나 잘 가입을 안 하긴 해요. 일, 이 등급 받으면 오십만 원씩. 그래서 보험료가 칠만 칠천 원. 하지만 재가급여, 어, 보장 한도와 시설급여가 보장 한도가 좀 내-, 낮다는 거. 라이나 칠만 원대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자, 한화생명 같은 경우는요. 여기 보시면 이십 년나 구십 세 사망보험금 백만 원, 일, 이 등급으로 시설에 입소했을 때 백만 원씩 매월 받고요. 일, 이, 삼, 사, 오 등급일 때 백만 원 또 나옵니다. 주야간보호센터 노치원에 갔을 때 일단은 얼마요? 오십만 원. 그 다음에 파킨슨, 루게릭 진단받았을 때 이천만 원. 요거는 그냥 뭐, 네, 따로 진단비 개념이에요. 그리고 일, 이 등급 보험료 납입 면제가 있고요. 일, 오 등급 납입 면제가 아니고 일, 이 등급 이런 부분들은 좀 단점이다. 그래서 보험료는 구만 팔천육백칠십사 원. 보험료도 디비생명처럼 그렇게 저렴한 건 아니고 그렇다고 한도가, 어, 그렇게 보험료가 비싼 편도 아닙니다. 한화생명 오십 세 여성 오십만 원 사망보험금, 일, 이, 삼, 사, 오 등급 재가급여 매월 칠십만 원, 백만 원도 아니고 칠십이 좀 낮긴 하네요. 복지용구 십만 원, 좀 작죠? 노치원 주야간보호센터 십만 원, 합의 이십만 원, 많이 적습니다. 일, 이 등급 시설에 입소했을 때 백만 원, 시설에 입소했을 때 백만 원 나쁘지 않지만, 어, 일, 오 등급으로, 어, 방문요양, 방문목욕, 단기보호, 주야간보호 이용했을 때 백만 원이 아닌 칠십만 원 한도가 좀 적다는 거. 이십 년나 구십 세 만기로 하니까 구만 팔천삼백 원, 구만 팔천삼백 원으로 그나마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합니다. 흥국생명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사망보험금 백만 원이고, 그 다음에 경증 재가급여, 그래서 일, 일, 이, 삼, 사, 오 등급 받게 되면 백만 원, 그 다음에 시설 요양원에 입소했을 때 백만 원, 그 다음에 일 등급부터 인지지원등급까지 노치원 이용했을 때 육십만 원 나오고, 그 다음에 복지용구 이십만 원, 합의 팔십만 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 년나 구십 세 비갱신형으로 한 거고요. 보험료는 십만 이천삼십일 원, 십만 이천삼십일 원으로 보험료가 그렇게 저렴하거나 정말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닌 듯합니다. 자, 다음은 신한라이프예요. 오늘의 주인공이죠. 똑같이 이십 년나 구십 세 만기로 해드렸고요. 사망보험금 이백만 원, 그 다음에 주야간보호센터 이용 시에 오십만 원 나오고요. 그 다음에 복지용구 이십만 원. 그래서 일 호 등급이랑 주야간보호센터 복지용구 칠십만 원은 타사 대비 무난하다는 거. 하지만 복합재가, 예, 타사는 백만 원, 칠십만 원 기준으로 해드렸는데 웬일이야. 복합재가 백삼십만 원, 백삼십만 원입니다. 그 일, 이 등급 타사는 오십만 원, 칠십만 원이지만 백만 원. 그리고 이십 년나 구십 세 비갱신형으로 육만 원대로 가입이 됩니다. 보험료가 가장 저렴하죠. 아니 보험왕 근데 타사보다 칠십 퍼센트 저렴하다며.
자, 봐보세요. 백삼십만 원 기준이니까 그런 거예요. 이거는 뭐 디비생명처럼 칠십만 원이거나 아니면은 동양생명처럼 백만 원이라고 하면 보험료가 한 사, 오만 원대로 내려가 있죠. 사, 오만 원대로. 하지만 백삼십만 원이니까 보험료가 육만 원대, 보험료가 매우 저렴하게 가입이 됩니다. 자, 육만 원대로 그리고 한도가 높은 금액으로 가입을 이렇게 준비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저번에 한번 제가 설명드린 대로 삼십 년나 구십 세 만기로 납입기한이 길, 길게, 네, 그 납입 면제도 있으니까. 그래서 사망보험금 이백만 원, 그리고 일 등급부터 오 등급으로 복합재가 여섯 가지 중에 복지용구 제외한 다섯 가지, 이렇게 다섯 가지 중에 두 가지 이용했을 때 이백만 원, 이백만 원 구십 세까지. 자, 보험료가 얼마예요? 사만 원이요. 허, 대박인데요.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비갱신형으로 이백만 원, 매월 생활비 받는 재가급여를 이백만 원 넣는데 사만 원밖에 하지 않아요. 매우 저렴하죠. 근데 이거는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복합재가고요. 근데 여기에는 노치원이나 인지지원등급은 업 빼들었어요. 요렇게 에이알으로 가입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A플랜으로 아니면은 B플랜으로, B플랜으로 요렇게 하셔도 돼요. 사망보험금 이백만 원, 복합재가가 백삼십만 원이고요. 그 다음에 복지용구 매월 용품을 구입이나 렌탈 했을 때 이십만 원. 특히 미끄럼 방지 양말이나 요실금 팬티 이천칠백 원밖에 안 합니다. 이천칠백 원 뭐 하나 깔끔하게 사시고요. 이십만 원씩 계속 받으시면 돼요. 구십 세까지. 그 다음에 주야간보호센터 노치원의 통원, 통원으로 갔을 때 오십만 원, 합의 칠십만 원 나오고요. 일 호 등급으로 복합재가 여섯 가지 중에 복지용구 제외한 다섯 가지, 방문요양, 방문목욕, 바-, 방문간호, 단기보호, 주야간보호센터 다섯 가지 중에 두 가지 이용했을 때 백삼십만 원씩 받을 수 있다. 보험료가 얼마예요? 사만 이천 원. 요렇게 해서 오십, 이십, 백삼십 복층으로 해서 이백만 원 해도 되고, 아니면 다른 건 나 다 필요 없어, 난 노치원 뭐 복지용구 필요 없어 하신 분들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그냥 이백만 원 단방에 일 호 등급 그냥 이백만 원 받으셔도 보험료가 사만 천 원으로 매우 매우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뭔 뜻인지 아시겠죠? 요렇게 준비하셔도 그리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네, 자 여기 보시면 오십 세 여성 기준으로 케이디비, 디비생명, 라이나, 동양, 한화생명, 그다음에 흥국생명, 케이비생명, 신한라이프, 하나생명. 오늘 아까 전에 설계를 해드린 게 아홉 개네요. 아홉 개 지금 올려드렸어요.
일 호 등급 재가급여 다 오십만 원, 칠십만 원, 동양은 백만 원, 한화생명은 삼이오 고지사항. 한화생명도 머리만 고지사항이 아니고요. 건강보험 고지한 것처럼 똑같이 유병자 간편으로 가입이 되다 보니까 어, 삼이오로 해드렸어요. 칠십만 원. 흥국생명 백만 원, 케이비 백만 원. 하지만 신한라이프는 얼마죠? 백삼십. 가장 한도가 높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험료가 십만 원당, 십만 원당 보험료, 야, 십만 원당 딴 데는 만 원, 칠천 원, 그 다음에 동양생명 저렴하네요. 하지만 신한라이프는 이천오백 원. 보험료가 매우 매우 저렴하죠. 케이디비생명이나 아니면 한화생명에 비해 이천오백 원이에요. 어, 한화생명 만 천 원인데 약 육십, 칠십 퍼센트 저렴하게, 맞죠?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일, 이 등급 시설이 입소했을 때 백만 원도 있고 육십만 원도 있고 오십만 원도 있고, 내가 한도 적은 데는 빼버리고요. 백만 원짜리. 근데 신한도 역시 백만 원. 그런데 타사는 얼마죠? 지금 신한라이프 빨간색으로는 얼마예요? 보험료가 육백 원이에요. 육백이십 원. 타사는 백만 원대 만 이천 원. 네, 그 여기는 천백 원, 천백 원. 그 다음에 케이디비도 천육백 원. 하지만 신한라이프는 육백이십 원. 가장 저렴합니다. 시설에 입소했을 때도. 그리고 일 등급부터 인지지원등급까지는 지금 디비생명이 천이백 원. 예, 더 저렴하네요. 신한은 복합재가랑 시설급여가 매우 저렴한데요. 인지지원등급이나 노치원, 주야간보호센터, 복지원구는 그렇게 저렴한 편이 아니네요. 그 다음에 일 등급부터 이, 삼, 사, 오 인지지원등급으로 복지원구 이용했을 때도 타사도 없는 회사들 많고요. 거의 다 이십, 이십, 케이디비만 삼십. 근데 보험료가 역시 신한라이프도 저렴한 편이 아니에요. 자, 납입면제 타사는 일, 이 등급. 근데 디비생명, 동양생명, 흥국생명, 신한라이프만 일, 이, 삼, 사, 오 등급 시에 보험료 안 내셔도 되고, 타사는 납입면제가 없던가 일, 이 등급 시에 납입면제가 돼요. 이런 부분들. 자, 총 보험료를 보면 타사들 구만 원, 뭐 육만 원, 칠만 원, 구만 원 이렇게 나오는데요. 지금 신한라이프는 육만 원이죠. 육만 원. 육만 원으로 가장 저렴하게. 물론 그 다음에 가장 저렴한 데가 디비생명이에요. 육만 사천 원. 하지만 육만 사천 원짜리와 신한라이프 육만 원짜리 비교해보면 어, 그 비교거리가 안 돼요. 왜냐면 신한라이프는 백삼십인데 디비생명 얼마? 칠십만 원. 약 두 배, 약 이분의 일. 디비생명이 칠십만 원. 그 다음에 신한라이프가 백삼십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 원. 예, 십만 원당 보험료가 이천 원 꼴인데 디비생명은 칠천 원. 여기서 보험료가 많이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보험료가 육만 사천 원, 디비생명, 신한은 육만 원. 그래서 사천 원 차이인데 왜 칠십 퍼센트 저렴하다고 거짓말해?가 아니고 보장 금액이 한도가 차이가 많이 나니까, 두 배 차이가 나니까 디비생명처럼 칠십만 원 낮추면 보험료가 이 육만 원이 아닌 사만 원까지 나올 거예요. 사만 원, 삼만 원. 그러니까 보험료가 매우 저렴하면서 납입 면제도 되고 한도도 타사 대비 약 두 배 이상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미친 대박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어쨌든 간에 오늘은 신한라이프에서 약 칠십 퍼센트 저렴한 복합재가, 그리고 한도는 이백만 원, 보험료는 타사 대비 칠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고 보장은 이백만 원까지 매월 생활비, 일 년이면 이천사백, 십 년이면 이억 사천, 이십 년이면 사억 팔천 이렇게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미친 대박 이월 이십팔일까지 딱 이 주간만 판매가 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가입을 하셔라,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요일날에도 연락을 주시면 저 보험왕이 설계 상담, 가입, 나중에 보험금 청구까지 완벽하게 빠른 피드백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입보다는 사후 보상관리에 항상 신경 쓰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보험왕.